원주 혁신도시 초입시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소개 영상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초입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은 2016년도에 완공이 된 아파트고요. 만 7년 된 아파트입니다. 준신축 아파트에 해당이 됩니다. 동간거리가 타 아파트들에 비해 넓고요. 8년이 다 되어가고 있다 보니 공원인 듯 착각할 정도로 단지 조성이 잘 된 아파트입니다. 집 보러 오실 때 단지 둘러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 소개할 세대는 원주 혁신도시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105제곱미터 39B 타입이고요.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남향으로 배치된 3층 테라스 세대라는 점입니다. 중흥하면 테라스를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한여름 장마철 그리고 한겨울 함박눈이 내릴 때도 시골에서 보던 그 여유로웠던 풍경을 집안에서 느낄 수 있는 세대라는 점입니다. 전원주택 가고 싶지만 관리가 너무 어려워서 주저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이들과 감성 캠핑, 그리고 마음의 여유로움을 느끼시고 싶으신 분은 직접 방문해 주세요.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39B 타입입니다. 입구부터 넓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맞은편 쪽으로는 거울이 있어요. 중문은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입구에 있는 작은 방 3개를 먼저 소개합니다. 입구에 위치한 첫 번째, 두 번째 작은 방은 옷장이 있는 형태입니다. 서로 맞물려 있어 방 모양이 반듯한 네모 모양을 유지합니다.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옷장 형태 확인하시고요. 맞은편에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세 번째 작은 방에는 옷장이 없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특징이 욕조 대신 샤워 부스가 있다는 점이에요. 이제 거실로 갑니다. 전체적인 느낌 보여드릴게요. 화면을 좀 크게 찍고 있어서 넓은 느낌이 들진 않지만 실제로 와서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밖에 테라스 보실게요. 보여지는 바닥도 원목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어닝 한번 펼쳐볼게요. 어닝이 있어서 사계절 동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거실에서 연결되는 팬트리, 주방에서의 동선을 고려해 주방 쪽과 거실 쪽에서 문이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주방은요, 노블과 어반 스타일 중에 저는 노블 스타일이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둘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윗부분 문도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주부님들이 선호하는 주방 형태로 오븐과 3구 렌지가 기본형입니다. 거실창과 주방창으로 자연바람을 통한 환기가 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 발코니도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놓을 수 있을 정도로 넓은데 지금은 타워 형태로 사용 중입니다. 조금 전 소개드렸던 팬트리로 연결됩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 발코니 쪽으로 대피 공간이 있고요. 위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드레스룸, 파우더룸입니다. 화장실에는 샤워부스와 욕조가 있는 형태고요. 여기는 파우더룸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과 실외기 공간이 이어지고요. 또 넓은 드레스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주 혁신도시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105제곱미터 39타입 소개였습니다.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문의 주세요. 중흥에서 근무하는 공인중개사 김은정이었습니다.